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정일버스 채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설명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중형버스 이-에어로타운 롱바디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2년 3월 12일이고요. 형식 모델 연도도 2012년입니다. 현재 충남 논산시 노성면 논산평야로 1136번지 TNB 매매상사에 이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길이는 8990mm이고 너비는 2290mm입니다. 높이는 3125mm이며 배기량은 5899cc입니다. 정격 출력은 225마력이며 승차 정원은 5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연료는 경유이고 등록증상의 연비는 7.4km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12년 이-에어로타운 롱바디 차량을 5인승 캠핑카 차량을 등록증상 제원표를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정일버스에서는 중고버스를 사고 팔기도 하며 매입도 하고 있습니다. 캠핑카는 주문 제작하고 있으며 부분 수리, 인테리어도 겸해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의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도 미워 말아요. 그리워도 하지 말아요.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보고 싶은 그 사람아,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아. 그 사람이 울고 있어요. 잊지 못할 사랑 때문에 지울 수 없어, 잊을 수 없어. 당신을 그려봅니다. 보고 싶은 그 사람이여, 이별할 땐 정말 몰랐네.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아. 그 사람이 울고 있어요. 보내야 할 사랑 때문에 행복해야 돼, 잘 살아야 해.
이별은 운명이었나. 다시 만나도 미워 말아요. 그리워도 하지 말아요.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보고 싶은 그 사람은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울고 있어요. 잊지 못할 사랑 때문에 지울 수 없어, 잊을 수 없어 당신을 그려봅니다. 보고 싶은 그 사람이여, 이별할 때 정말 몰랐네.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울고 있어요. 보내야 할 사랑 때문에 행복해야 돼. 잘 살아야 해. 이별은 운명이었나. 다시 만나도 미워 말아요. 그리워도 하지 말아요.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보고 싶은 그 사람아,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아. 그 사람이 울고 있어요. 잊지 못할 사랑 때문에 지울 수 없어, 잊을 수 없어. 당신을 그려봅니다. 보고 싶은 그 사람이여, 이별할 때 정말 몰랐네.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잊지 못할 그 사람아.
사람은.